오늘의 신문 1분 요약. 한겨레. 미국이 수개월의 내사 끝에 치밀한 작전을 진행했습니다. 신고자는 마가 출신 정치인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최강욱 전 의원을 윤리심판원에 회부하고 후임 교육연수원장으로 김영진 전 의원을 임명했습니다. 경향신문. 투자 유치 후 파트너의 뒤통수로 한미동맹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검찰청이 77년 만에 폐지되고 중수청은 행정안전부 소속으로 조정됩니다. 중앙일보. 미국에 구금돼 있던 한국인 300명이 풀려납니다. 검찰청 해체와 함께 기획재정부는 재경부 예산처로 분리됩니다. 동아일보. 미국 구금 한국인을 전세기로 국내로 데려옵니다. 일본 이시바 총리가 취임 11개월 만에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조선일보. 쇠사슬 체포 상태였던 300명의 한국인이 미국에서 쫓겨납니다. 검찰청 해체와 함께 기획재정부는 분리되고 환경부는 기후에너지부로 재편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